지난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업계엔 불안감이 만연해 있었습니다.
작년에 인허가 물건이 29만 4천 호 정도였습니다. 그게 재작년에는 52만 1천 호 정도였던 거에 비하면 거의 평년의 반토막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중에서도 또 착공까지 이어진 비중은 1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인허가도 굉장히 줄었지만 실제로 공사를 진행하는 건수는 더 많이 적어서 네, 이렇게 주택이 인허가부터
통상 인허가 물량은 주택 공급의 선행지수로 평가됩니다.
분양, 준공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런데 지난해 주택 인허가 물량은 1년 전보다 37%, 착공은 52% 격감합니다. 이 말은 조만간 신축 아파트 가뭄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며 2, 3년 내 최악의 공급난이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공급 대란이 올 가능성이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서울을 비롯한 도심권 위주로는 공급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미분양이 많이 나오고 있는 대구나 경상권 같은 경우, 그리고 경기 일부 지역, 인천 같은 지역들은 오히려 공급이 과잉되어 있는 지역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이제 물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달 공개된 1월 10일 부동산 대책은 재건축 관련 규제를 풀어 도심 아파트 공급을 늘리는 게 골자입니다.
우선 재건축 재개발은 신속하게 추진하도록 하겠는데요. 재건축 재개발은 지금까지는 규제의 대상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지원의 대상으로 모두를 전환하겠습니다.
주택 공급 불안에 대한 대응으로 정비사업 규제 완화를 꺼내든 건 집 지을 땅이 부족한 수도권 도심의 경우 재건축, 재개발이 신규 주택 공급의 핵심 역할을 해서입니다.
일반적으로 주택 수요가 많이 집중되는 곳들은 서울 같은 대도시나 아니면 인접 도시 같은 곳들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들은 이미 지난 수십 년간 개발이 다 끝났습니다. 그 때문에 새로 주택을 지을 만한 부지가 없고, 그렇게 된다면은 새로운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기존의 노후된 지역을 새로 재건축하거나 재개발하면서 종전보다 주택 물량을 늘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1월 10일 대책의 핵심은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의 전면적인 완화입니다.
재건축에 대한 문턱은 낮추고 속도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30년 된 아파트는 안전진단 없이도 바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준공 30년을 넘긴 아파트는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재건축에 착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종전에는 안전진단을 통과한 이후에만 그 다음 절차가 진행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사업 시행 인가 전까지만 통과하면 되는 것으로 순서를 바꾼 것. 또 조합 설립 시기도 앞당겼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재건축 사업의 비용과 시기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정비사업, 특히 재건축에서 종전과 같은 체계를 유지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사업 추진에 소요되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사업성이 문제가 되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소요되는 시간이 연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정비사업, 그중에서도 재건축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종전에 없던 큰 변화를 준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식의 규제 완화로 2027년까지 총 75만 채가 재건축에 착수할 수 있을 걸로 추산합니다. 수도권에서만 55만 가구로 좋은 입지에 상당한 공급 기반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제 도심권 공급이 어렵고 지금 사실 이렇게 법이 개정되고 이대로 진행된다 하더라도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사업성이 떨어지는 부분 때문에 사실상은 공급이 계속해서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행 속도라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좀 승부수를 띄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월 10일 대책의 핵심은 정비사업을 활성화해서 도심주택 공급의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재건축의 첫 단계인 안전진단 통과 순서를 늦추는 것을 두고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완화하려고 하는 재건축 안전진단이 무엇인지 좀 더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가 2030 도시정비 기본계획을 수립한 건 지난 2021년입니다.
이에 따라 1992년 지어진 570가구 규모의 한성 1차는 1단계 정비 예정 구역으로 지정돼 재건축이 추진됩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는 좀 저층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5층, 6층으로 구성이 돼서 재건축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고, 대략 소유자분들의 한 80에서 90% 정도 이렇게 찬성을 하고 계십니다.
재건축을 위한 첫 단계로 이남국 위원장과 주민들은 안전진단을 추진합니다.
이게 예비안전진단을 통과했다는 이제 공문이고요.
아, 네네네.
예비안전진단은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한 3, 4시간 정도 아파트 현장에 오셔서 육안으로 눈으로 이렇게 보고, 아, 아파트가 낡았구나, 설비를 보고, 아, 이게 낡았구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는 거죠.
음, 네네네.
그래서 아, 이거는 정밀 안전진단, 그러니까 안전진단을 해야 되겠네요. 이제 이런 어떤 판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할 경우 다음 단계는 정밀 안전진단입니다. 입찰을 통해 선정된 민간업체에서 해당 건물의 기울기, 하중, 콘크리트 강도 등을 정밀히 분석한다고 합니다.
내부를 들어가 봐야 되는데 내부를 36집을 내부를 들어가서 점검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실질적으로. 그러면 36세대 거주하는 입주민분한테 연락을 해서 언제 가겠습니다, 어떤 걸 점검하겠습니다, 이런 걸 다 일일이 연락해야 되고 약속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소유자분이 거주하신 경우는 좀 어느 정도 협조가 됐었는데, 세입자분들, 임차인분들이 거주하신 경우는 좀 아무래도 본인하고는 관련이 없으니까 예, 좀 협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네네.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힘들었고,
아,
이렇게 진행한 안전진단은 등급에 따라 재건축 가부 여부가 갈리게 됩니다. 만약 통과가 안 될 경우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은 재건축 사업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진단이 통과가 되어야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 더 이상 사업을 할 수가 없고 그냥 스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한성 1차 주민 90%가 재건축을 원하지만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 재건축 일정이 이제 완전 올스탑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완전히 멈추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이 안전진단을 통과하는 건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었다는 점.
저희 구갈동 한성 1차 아파트인데요.
바로 구조 안전성 항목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구조 안전성은 쉽게 말해 건물이 구조적으로 얼마나 안전한가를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
PC공법으로 지어진 이 아파트의 경우 구조 안전성 항목에서 비교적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이 예상됐었다고 합니다.
이게 통로예요. 여기도 이렇게 저기도 연결됩니다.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고 철근 콘크리트 PC조, 즉 조립식 구조라고 해가지고 그래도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안전진단이 통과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런 의견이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러다가 혹시 좀 통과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했던 게 사실이죠.
2021년 발표된 1차 정밀안전진단 결과는 D등급, 조건부 재건축 판정이었습니다.
점수는 37.19점이었고 D등급을 받아서 조건부 재건축이었죠.
근데 이렇게 서류를 잘 보관하시는 <laughs> 이유가 있나요?
이제 그 당시에 <laughs> 이제 안전진단하는 과정이 많이 힘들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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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들었는데 시청으로부터 통과됐다고 공문을 받으니까 이제 기분이 좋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잘 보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아, 그래서 잘 보관. 아.
그런데 일각에선 이런 안전진단이 도입 취지와는 달리 규제수단으로 활용돼 왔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는 2만 6천 가구가 거주하는 매머드급 아파트 단지입니다. 14개의 단지가 1985년부터 88년 사이에 입주를 시작했는데요. 2018년을 기점으로 모두 재건축 연한인 준공 30년을 넘어섰습니다. 그중 86년 준공된 목동 6단지는 재건축을 추진 중인 14개 단지 중 가장 빠른 사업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 신시가지 단지 중 최초로 안전진단을 통과한 이후 조만간 정비구역 지정이 임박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동안 많은 과정을 통해서 오늘 정비계획안이 나와서 이거를 주민들께 보고드리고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이제 도시계획 심의만 하면 큰 문제가 없으면 상반기 중으로 구역 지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연내 조합 설립까지 가능할 걸로 전망되는 6단지에 비해 11단지는 여전히 안전진단 단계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2021년 재건축 불가 판정을 받아서입니다.
사실 안전진단이 떨어졌을 때 목동 내에서도 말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시점에 건립이 됐었던 목동 신시가지다 보니까 목동 6단지 같은 경우는 2차 정밀안전진단까지 통과됐었던 반면 목동 9단지나 11단지 같은 경우는 1차 정밀안전진단 통과했었지만 2차 적정성 검토로 가서 둘 다 탈락한 케이스거든요.
인근 부동산과 주민들은 연이은 탈락의 이유를 그 몇 해 전 강화된 안전진단 기준이라고 봤습니다. 2018년 당시 정부는 생활 인프라를 보는 주거환경 가중치를 15%로 낮추는 대신 구조 안전성 항목 가중치를 50%로 대폭 높입니다.
주차가 힘들다든가 주민들의 삶의 질이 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가중치는 낮춰버리고, 그리고 구조 안정성에 대한 부분, 즉 철근 콘크리트 튼튼하다라고 하면 너네는 그냥 재건축하지 말고 계속 살아야 된다라는 식의 논리 구조를 만들면서 이런 안정성에 대한 부분을 50%까지 키우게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건축 안전진단을 통과하기가 쉽지 않았었고요.
여기에 안전진단 결과 조건부 재건축을 받을 경우 의무적으로 적정성 검토도 받게 합니다. 이로 인해 당시 재건축을 추진 중이던 아파트들은 줄줄이 탈락합니다.
민간 회사에서 안전진단을 점검을 해서 점수가 나오고 그 결과가 나오면 공공기관에서 이 민간 회사에서 한 그 점검을 한 번 더 검증하는 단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민간기관이 이미 수행한 안전진단을 공공기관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보면 비용과 시간 면에서 중복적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떠신가요?
예. 그랬었죠. 저희 소유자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했는데 이걸 왜 또 해야 되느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당시 안전진단 규제가 강화됐던 건 재개발, 재건축 같은 정비사업이 주택가격 상승을 견인한다는 시각 때문.
하지만 이로 인해 재건축 신규 진입 단지들이 크게 줄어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전 정권 때는 굉장히 많은 단지들이 재건축을 진행을 못했었는데 사실 그때 가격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쓰긴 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재건축을 좀 많이 진행을 해놨어야 그땐 사업성도 잘 나올 때고 또 수요도 많은 때라서 분양이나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서 뭐 앞으로 3년, 4년, 5년 계속해서 서울에 입주가 어느 정도 있을 텐데 그때 도심 공급이 거의 없다 보니까 지금 와서 이제 공급 부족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재건축을 억제하던 분위기는 현 정부 들어 재건축을 촉진하는 쪽으로 방향이 바뀝니다.
당초 주거환경 중심 안전진단 제도의 취지를 고려해서 구조안전성 비중을 30% 낮추고 주거환경과 설비 노후도의 합은 60%로 높이겠습니다.
이 방안에 따라 목동 일대 아파트 단지들은 11단지를 제외하고 줄줄이 안전진단을 통과합니다. 규제에 발목이 잡혀 지지부진했던 재건축 사업이 다시금 추진 동력을 얻게 된 겁니다. 여기에 지난달 발표된 1월 10일 대책에 따라 아직 안전진단의 문턱을 넘지 못한 11단지는 일단 재건축을 시작하는 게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런 재건축 사업이 신규 주택에 대한 공급으로 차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소유자들의 투기 행위로 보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렇게 도심지의 공급들이 계속 활성화해야지 신축 아파트의 희소성을 낮출 수 있는 것이지, 이런 재건축 규제 일변도로 가게 되면 오히려 신축에 대한 니즈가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신축 아파트의 희소성이 계속적으로 높아진 종전 신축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가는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조건부 재건축 판정을 받았던 한성 1차도 당시 안전진단 기준 완화 혜택을 봅니다.
저희가 2022년 하반기까지 정말 힘든 과정으로 적정성 검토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안전진단, 즉 정밀 안전진단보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하던 중에 갑자기 안전진단에 관한 규정이 개정되고 완화되면서 저희도 그 수혜를 이제 보게 된 거죠. 이 서류가 이제 최종 통과했던 적정성 검토
당시 적정성 검토를 지자체 재량에 따라 생략할 수 있게 되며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2등급 무조건 재건축 해서 2등급으로.
저희 현재는 안전진단이 모두 종료가 되고요. 그 다음 단계는 재건축 정비계획 수립 단계인데, 대략적인 아파트의 층을 몇 층으로 할 것인지, 전체 대략적인 주택형, 세대수, 이런 것들, 공원으로 기부 체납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정하는 단계가 정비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올 1월에 정부는 연한이 된 아파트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 절차를 시작할 수 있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예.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저희가 일선 현장에서 안전진단을 경험하고 기본계획, 정비계획 이러한 단계를 실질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좀 너무 규제가 좀 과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고 2, 3년 내 공급난마저 우려되는 상황에서 안전진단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재건축을 활성화해 이를 돌파하겠다는 정부의 의지 표현입니다. 다만 안전진단 절차를 뒤로 미루는 것에 대한 우려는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건축물 안전은 여전히 중요하지만 이제는 정비사업에 대한 시각이 달라졌다고 설명합니다. 겉보기엔 잘 관리된 듯 보이는 아파트 단지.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 마주한 실상은 좀 달랐습니다. 이게 좀 표시가 나네요. 좀 오래된 느낌이 나네요.
네.
여기 보니까 막 패이고 그랬네.
그러니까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석면이에요.
이게 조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있으면 안 되는 요즘엔 자재잖아요. 근데
예, 예, 예. 유해성이 알려지기 전 건축 자재로 많이 쓰였던 석면은 이 지하주차장처럼 천장에 방화 도포제로 많이 사용됐었는데요. 비가 오거나 습기가 많은 날엔 천장에서 석면 덩어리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야, 여기 보니까 이게 요거는 저기 요거는 앞에 요거는 지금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심각합니다.
네, 떨어질 것 같네요.
네.
요거는 지금 한번 비가 한번 오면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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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입니다. 저런 거 떨어지는 건 100%예요.
조심해야 돼.
근데 이게 공사를 해서 예를 들면 뭐 철거 작업을 해서 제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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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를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떤, 아, 재건축밖에 없는 거예요.
재건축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걸 알아봤었죠.
아, 그렇구나.
여러 차례 알아봤는데 일단 공사 자체가 이거는 할 수 없다라는 이제 내용을 받았기 때문에 뭐.
예, 예, 예. 음, 음. 주차 부족 문제도 심각해 보였습니다.
요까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차를 이렇게
이만큼. 예.
네네네, 이렇게
턱에다 세우는
예, 이만큼 쫙 되죠.
일렬로 쫙 되거든요.
그럼 미숙한 분들은 운전해서 꺾질 못하고 여기서 겨우 돌려가지고 가고 후진으로도 빠져나가고.
그렇죠. 보통 일이 아니겠네.
예, 정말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455대 지금 주차 대수인데요.
네네.
지금 한 900대 정도가 있어요.
이 아파트 단지의 가구당 주차 대수는 0.57대. 일반적인 기준과 동떨어진 주차 대수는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는 것은 물론 긴급 상황 발생 시 대처가 어려워 보입니다. 아니 근데 이런 데다가 차를 대면
해야 돼요.
네.
소방차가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아, 못 들어옵니다.
네.
못 들어오죠.
예. 저희 화재 나면 하물며 스프링클러 완강기도 없어요.
예.
화재 나면 큰일 나겠죠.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는 건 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 실례가 많습니다. 금방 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네. 엊그제 우리 사이가 와서 잠깐 좀 보실래요? 옛날 우리 시골집처럼 이렇게 상품을 다 이렇게 식물들로 막아줬어.
주민들에 따르면 노후화된 건물로 아파트의 골조 자체가 틀어져 있는데 이로 인해 창호에 문제가 있는 집이 상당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집들은 이 샤시가 이렇게 움직이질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죠. 오래된 보면은 조금 기울기도 하고 그래서 고정이 돼버려가지고 닫지도 못하고 열지도 못하고.
네, 틀어졌기 때문에 틀 자체가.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틈이 벌어지니까 거기로 비도 들어오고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2021년 기준 우리나라 주택 보급률은 102.2%. 이 중 적지 않은 곳이 이 아파트 단지처럼 노후화된 주택입니다. 하지만 그간 재건축은 쉽지 않았습니다. 앞서도 언급했듯 재건축을 집값 상승 요인으로 봐와서인데요. 이 아파트 단지도 2022년 예비안전진단을 신청했다가 탈락했습니다. C등급이면 안 되는 겁니까?
C등급이면 재건축을 못하죠. 정부 대책이 22년 12월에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는 22년 9월에 안전진단을 신청했으니 그때 구조안전성이 50%였어요.
네. 네네. 예, 예. 네네.
근데 50%면 재건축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주민들은 소유주가 집이 낡아 살기 힘들다는데 국가가 재건축을 가로막는 논리를 이해하기 힘들다 호소합니다. 자동차나 스마트폰처럼 집도 엄연한 사유재산임을 감안하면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를 무조건 막기만 하면 안 된다는 것. 이에 따라 앞으로 노후도가 높은 아파트의 경우 안전진단이 걸림돌로 작용하지 않도록 개선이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이제 아파트들이 연식이 크게 높지 않았는데 너무 일찍 부수고 새로 짓는 것은 사회적인 낭비라거나 아니면 재건축을 해서 새 아파트가 되면 집값이 오른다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응해서 재건축을 좀 더 어렵게 만든 것이 안전진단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도가 도입되고 이미 시간이 상당히 지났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본다면 아파트 연식이 30년 이상 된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아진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만 지나면 곧 30년이 된 아파트들도 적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단계에서는 과거에 재건축을 억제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안전진단이라고 하는 제도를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전진단 시점을 늦추는 재건축 절차 조정을 하려면 도시정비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국회의 협조가 관건이라는 얘기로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고 섬세한 정책 추진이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국민 삶의 질 개선이라는 목표 아래 협조할 건 협조한다면 누구나 살고 싶은 곳에서 더 나은 생활환경 아래 살게 되는 날은 꼭 올 것입니다.